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아, 고려대학교 크림슨 마스터스 포럼에서 이제 회원과 고대 가족 여러분 대상으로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이제 코로나십구에 대한 아, 좀 정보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제 고대 구로병원 감염내과의 이제 김우주 교수입니다. 오늘 약 십 분 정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제 원인, 또 증상, 또 감염 경로, 또 지금 이번, 아, 가을에 이제 대유행에 대한 예측, 어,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 이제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의 원인은, 어, 사실 시작은, 어, 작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아, 중국의 우한, 후베이성 우한에서 이제 원인 불명의 이제 괴질성 폐렴 환자가 집단 발생하면서 중국 정부가, 아, 더블유에이치오에 보고를 했습니다. 이제 국제 이제 보건 협약에 의해서 이제 보고하게 돼 있죠. 그래서 불과 한 뭐 열흘 정도 있다가 이 괴질성 폐렴 원인이, 아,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다. 이제 코로나라는 건 이제 크라운 왕관. 여기 왼쪽 보시면은 밑에 이 둥근 한 백이십 나노메타 크기의 둥그런, 어, 구형에 또 표면에 돌기가 있습니다. 왕관 모양이라고 그러는 거죠. 소위 왕관 바이러스다. 크라운 바이러스다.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이것이 이제, 어, 크기는 뭐 우리가 전자현미경으로 볼 정도로 굉장히 작고, 또 지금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박쥐가 원래 갖고 있다가 중간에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제일 위에 있는 게 이천삼 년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이땐 박쥐에서 사양고양이를 거쳐서 사람으로 왔고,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 오 년 전에 중동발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이 컸었죠. 그땐 박쥐에서 역시 낙타를 거쳐 사람이 감염됐고, 이번에는 이제 역시 박쥐에서 시작이 됐는데 지금 중간 숙주가 천산갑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천산갑을 통해서, 어, 특히 이 중국 우한의, 어, 화난 수산물 시장 한 구퉁이에, 구퉁이에, 어, 야생동물 시장이 있는데, 뭐 중국 사람들이 야생동물을, 어, 요리해 먹으면 뭐 복도 많이 온다, 또, 어, 재물이, 어, 들어온다, 이런 좀 수천 년의 이제 전통적인 그 하나의 이제 야생동물 섭취 습관이 있는데 그, 어, 경로를 통해서 인체 감염이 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 뭐 감기에서 흔한 원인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제 사스, 메르스, 이번에 코로나십구 이 바이러스 세 가지는 다 박쥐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그러니까 신종이다 보니까 인류 대부분이 면역이 없습니다. 일단 뭐 노출되면 발병한다고 봐야겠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시면, 어, 작년 십이월, 어, 삼십일일 날 첫 환자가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보고되고서, 어, 물론 뭐 중국에서 이제 그 논문에 의하면 작년, 어, 십일월 중에 아마 환자가 시작이 됐던 것 같습니다. 십이월 초에 환자들이 집단 발생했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입니다. 예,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팬데믹 선언했고, 전 세계적으로 사백이십육만 명 확진자와, 어, 거의 삼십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지금 미국, 유럽, 그 다음에 아시아 이 세 대륙이 이제 가장 많은 환자가 생겼는데, 뭐 중국은 가장 처음에 환자가 많았고 일단, 어, 많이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많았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많이 줄었습니다. 물론 최근에 이태원 클럽에서 집단 발생이 돼서 다시 이제 유행하는 게 아니냐 걱정은 있는데, 어쨌든 어, 뭐 남미, 아프리카, 지금 오세아니아, 호주 다 전 세계가 환자가 생기고 사망률은 전 세계적으로 육 점 구 퍼센트 상당히 높죠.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어, 이십일 세기 팬데믹, 이십일 세기의 가장 심각한 전염병이라고 지금 빌 게이츠는, 어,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일단 백신과 치료제가 없다 보니까, 어, 이 대책이 없는 거죠. 노출이 되면 대부분 발병하죠. 자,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 오월 십삼일 현재, 아, 우리나라는 뭐 일월 이십일 날 중국에서, 어, 여행차 들어온 중국 오십 대, 오십삼 세 여성이 첫 확진 환자고, 어, 이월 십팔일에 이제 삼십일 번 신천지 환자를 기점으로 대구 경북에서 크게 유행을 했었죠. 거의 뭐 칠천 명 가까이, 어, 경북까지 하면 뭐 팔천 명 이상 큰 유행이 있어서 이월 말 삼월 초에 큰 위기가 있었고, 특히 이월 이십구일 날 하루 확진자가 구백구 명이었습니다. 가장 많았죠. 그 이후에 이제 적극적으로 뭐 역학조사하고 접촉자 추적하고 뭐 환자 치료하고 해서 많이 안정세로 들어섰다가 지금, 아, 유월, 아, 아, 오월 초에 오월 육일 날 뭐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이제 완화한 순간 다시 이태원에서, 어, 집단 발생이 생겨서 지금, 어, 다시 유행하는 게 아닌가 하는 큰 우-, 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한 달 사이에는 뭐 일일 확진자가 열 명 안팎이어서 굉장히 안정적이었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긴장의 끈을 놓은 순간 지금, 아, 다시 예, 집단 발생이 있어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오월 십삼일 현재 확진자는, 어, 천, 아, 만 구백육십이 명, 어, 그 중에서, 어, 구천육백구십오 명이 이제 치료받고 이제 퇴원을 했고요. 지금 천팔백 명 정도가 아직은 병원에 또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해서 치료 중에 있습니다. 예, 오른쪽 표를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사망자는 이백오십구 명, 그래서 치명률은 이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어느 다른 나라보다 굉장히 낮은 치명률인데, 어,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자체가 국민건강보험이 있기 때문에, 어, 병원에 가서 일찍 치료받을 수 있고 또 우수한 의료 시스-, 자원 수준으로 이렇게 치명률은 낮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남자가 한 치명률이 삼 퍼센트, 여자가 한 이 퍼센트입니다. 이거 세계적으로 남자가 여성보다 치명률이 높습니다. 아직 원인을 잘 모르는데 그것이 뭐 담배 피는 원인인지 남자가 더 많이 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에이씨 리셉터라고 하는 바이러스 침투 receptor가 더 많아서 그런지 잘 모릅니다. 또 하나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환자의 거의 이십팔 퍼센트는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가 많은데 증상은 없지만 활동력이, 에, 반경이 넓다 보니까 많은, 어, 가장 많은 환자는 이십 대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망률은 지금 뭐 십 대, 이십 대까지 사망자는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런데 지금 육십 세 이상 넘어가면 치사율이 굉장히 올라가죠. 육십 대에서 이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칠십 대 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팔십 대 이상은, 팔십 세 이상은 이십육 퍼센트일 정도로 이 고령자, 그 다음에 뭐 만성병 환자가 있을, 기저질환이 있을수록 치사율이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 폐질환, 암 환자 이런 분들은 코로나십구에 걸리면 굉장히, 어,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 어, 유의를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는 지금, 아, 무증상부터 중증 사망까지 이를 정도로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물론 대부분은, 아, 대부분 팔십이 퍼센트는 경증이고 중등증입니다. 뭐 후유증 없이 대부분 잘 낫습니다. 물론 이, 삼 주 정도 걸리지만, 그렇지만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중증 폐렴 내지 사망까지 이르기 때문에 이분들은 꼭 일찍 치료받고, 어, 인공호흡기라든지 에크모와 같은 중증 환자 치료를 잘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많은 환자들을 검사하고 뭐 집단 발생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어, 무증상 환자가 굉장히 많다. 신천지 경우도, 어, 칠십오 퍼센트가 무증상이라는 거죠. 신천지도. 지금 뭐 이태원에서도 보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무증상이고요. 의외로 이 바이러스 감염이 돼도 아무 증상 없이, 어, 지낼 수가 있다. 문제는 무증상 환자들이 또 전파력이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상당히, 어, 아주 그 무서운 사실인데, 그런 만큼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임상 경과는 일단 뭐 바이러스 확진자와 노출이 돼서 확진자가 이제 기침 재채기를 하면서, 어, 비말로 노출이 되는데, 잠복기가 이 내지 십사 일입니다. 평균 노출하고 오 일 정도의 증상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급성기에는 열, 인후통, 기침, 호흡곤란, 흉통이 있는데, 특히 오 일에서 칠 일 사이에 바이러스가 많이 나와요. 초기에. 그때 많이 퍼뜨립니다. 그리고 칠 일에서 십 일 정도에 이제 회복하는 경증 사람은 회복으로 가고, 폐렴이나 중증 환자들은 칠 일에서 십 일 사이에 폐렴이 오고 대개 이 주 내지 삼 주 사이에 사망합니다. 또 이 주 내지 삼 주 지나면 경증 환자들은 회복하는 거죠. 물론, 아, 일부에서 지금 회복한 후에 재양성 환자들이 지금 삼사백 명 정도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상당히 신종감염병이다 보니까 우리가 잘 모르지만, 아, 이 장기적으로 좀 우리가 더, 어, 그 추시를 조사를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증상은 뭐 호흡기 감염이다 보니까 주로 열나고 기침, 흉통, 호흡곤란, 인후통, 콧물 이런 감기 몸살 증상, 독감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있다는 거는 뭐 독감 인플루엔자는 타미플루라고 하는 항바이러스제가 있고 인플루엔자 백신도 있고 예방 백신이 있는데 이 코로나십구는 없다는 점에서 이제 무서운 거죠. 또 하나 이제 코로나십구의 경우에 이제 위장관 증상, 오심구토, 복통, 설사, 우리가 식중독으로 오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유의가, 아, 필요한 거고요. 지금 그 기타 뭐 특히 고령자나 뭐 만성병 환자들은 그냥 뭐 피로하거나 기운 없거나 헛소리하거나 식욕부진하거나 이 비특이적인 증상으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노인에서는 좀 더 잘 신경을 쓰셔야 된다. 뭐 폐렴이 이제 주, 어, 소견이죠. 반수 이상의 폐렴이 있고, 혈액 검사를 하면 백혈구, 림프구, 혈소판 이런 것들이 감소하는 게 특징이고, 씨알피라고 하는 염증 수치는 올라가는 게 또 특징입니다. 확진은 피씨알이라고 하는 유전자 검사로 확진을 하고, 또 항체로 진단에 이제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어떻게 예방하는 것이냐. 이게 감염 경로를 알아야죠. 뭐 이게 코로나십구가 호흡기로 호흡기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고 폐렴을 일으키니까 기침 재채기를 하면서 그 비말이라고 하는 오, 오 마이크론 이상 크기의 droplet, 비말이 기침 재채기 하면서, 어, 대개 그 일, 이 미터 이내로 이렇게 중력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어, 확진 환자가 기침하는데 일, 이 미터 안, 아, 안팎에서 대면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기침 재채기 튀는 그 비말이 눈이나 코나 입으로 직접 쏘이거든요. 그럼 직접 감염이 되기도 하는 거죠. 어, 중력 때문에 이렇게 이 미터 이내로 떨어지는 건데, 또 아니면 악수를 통해서 바이러스를 전해주고 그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면 또 간접 접촉에 의해서, 아, 접촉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뭐 신천지의 이제 종교 집회나 아니면 콜센터나 아니면, 아, 그 우리 이태원의 클럽처럼 밀폐된 공간에서 다수가 노래 부르고 찬송하고 소리 지르고 일, 이 미터 이내 수사람 한 한두 시간 이상, 그 다음에 식사도 하고, 여기에서는 환기도 안 좋고, 그러다 보면 이 비말이, 어, 떨어지질 않고 그 실내에 떠다니면서 이것이 마르면서 크기가 작아져서 에어로졸이 됩니다. 오 마이크론보다 작은 에어로졸이 되면 이 미터 이상, 뭐 삼 미터, 사 미터, 뭐 십 미터 멀리 있는 사람까지, 어, 전파가 됩니다. 에어로졸 전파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교 또 콜센터, 뭐 그 클럽, 피씨방 이런 데서 다수 환자가 생기는 이유는 이런, 어, 비말 전파가 이제, 어, 에어로졸 전파로 돼서 이제 더 많은 환자가 생기는 거죠. 또 하나 이제 무시 못하는 것이, 뭐 기침 재채기를 하면 그 비말이 탁자나 컴퓨터 키보드나 마우스나 또 손에 묻어서 그거 손, 문의 손잡이를, 어, 열고 나가면서 문 손잡이에 또 바이러스가 묻어요. 이게 이제 fomite라고 하는 건데, 환경 내에 바이러스가 오염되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환자가 이제 지나가고 나서 뭐 몇 시, 이게 이제 겨울에 건조하고 추운 날씨는 일주일까지도 바이러스가 환경에 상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환자가 지나간 그 환경에 몇 시간 지나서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만지면 그 손으로 눈, 코, 입을 또 만지면 감염되는 거죠. 이게 간접 접촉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 이 전파 경로가, 아, 크게 세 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예방 방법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직접 접촉이라는 거는 악수를 한다, 포옹을 한다, 키스를 한다. 그러니까 이태리에서 환자가 많이 발생하는 거 중에 이제 이태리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포옹을, 인사를 포옹으로 하는 과정의 루틴인데, 그래서 전파가 많이 됐다는 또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손 씻기를 자주 하고, 뭐 싱크대 없은 손세정제로 손을 자주 씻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호흡기 비말은 뭐 우리 기침 에티켓, 이 팔꿈치 안에다 대고서 기침함으로 해서 주로 주변으로 비말이 퍼지지 않게 하는 기침 에티켓, 또 마스크 착용. 지금 마스크 착용이 굉장히 중요한 예방 방법인데, 뭐 본인이 걸렸을 때 남한테 퍼뜨리지 않는 기능도 있고, 본인은 건강한데 주변에서 혹시 환자로부터 기침 재채기로 코로 이 감염되는 걸 막는 비말 또 전파도 막는 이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본인이 환자일 때 주변에 퍼뜨리지 않는 거, 본인은 건강한데 주변 환자로부터 혹시 감염되는 것을 막는 또 역할이 이제 마스크입니다. 마스크는 지금 케이에프 팔십이나 또는 dental 마스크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간접 접촉은 환경, 뭐 컴퓨터 키보드나 탁자나 뭐, 아, 문손잡이 이런 데 바이러스가 묻을 수 있어서 여기에 이제 알코올 육십 퍼센트 이상 알코올 솜이든 아니면 희석된 락스로 표면을 그 거즈로 해서 예, 밀면서 꼼꼼하게 닦아야지 이 바이러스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 감염 경로를 잘 알고 또 거기에 따른 예방법을 저 딱 숙지하고 있으면 일상생활에서 이제, 어, 거기에 따르기만 하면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우리가 뭐 이월 말 삼월 초에 대구 경북 큰 유행이 있었고 소강 상태에 있다가 지금 다시 이태원, 아, 클럽에서 집단 발생이 돼서 지금 늘고 있는데, 어, 학교도 개학해야 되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어, 지금 코로나십구 유행이 자꾸 발을 잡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죠. 사실은 제가 보기엔 여름은 뭐 크게, 어, 환자가 폭발적으로 늘 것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계절적 요인도 있고 방역당국이 또 노하우가 쌓여서 이제 적극적으로 하는 측면도 있고, 어, 많은 사람들이 실내보단 실외에서 활동을 하니까 또 환자 발생이 죽는, 적은 측면도 있고, 그렇지만 문제는 가을에 이제 큰 유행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시나리오 일, 이, 삼를 지금 보여주는데, 시나리오 일은 대구 경북과 같은 유행이 이렇게, 어, 계속 몇 차례 있는 겁니다. 결국 인구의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가 감염이 돼서 면역이 생기면 이 소멸한다는 것이고, 또는 백신 접종으로 해서 인구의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가 집단 면역이 형성돼야 끝난다는 것인데, 백신은 올해 내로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뭐 아무리 빨라야 내년 중반인데, 사실 그때까지는 이런, 어, 여러 번의 유행파가 있을 가능성이 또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어, 이 우리가 봄에 한번 크게 유행을 했지만 가을, 겨울에 크게 유행이 있을 것이다. 이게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고, 우리가 이천구 년 신종플루 때도 시월 말 십일월 초에 그 대유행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지금 코로나십구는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잖아요. 신종플루는 타미플루도 있었고 늦었지만 백신 공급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을에 환자가 폭발적으로 생기고, 특히 수도권의 인구가 이천오백만인데 대구 경북의 열 배입니다. 수도권에서 크게 유행하면은, 어, 의료 시스템이 붕괴가 되고, 지금 우리가 미국 뉴욕이나 이태리, 영국에서 보는 그 의료 시스템이 감당을 못하는, 중환자실이 부족하고 인공호흡기 에크모가 부족한 상황에서 사망자가 속출하는, 이것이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가, 어, 지금 당장의 집단 유행도 막아야 되지만 가을의 대유행을 대비한 의료 시스템 대비, 병실, 병상, 의료진, 뭐 소모품 여러 가지를 대비해야 될 것이다. 어, 비상계획을, contingency plan을 제대로 짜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도 지금 뭐 방역을 잘했다고 이제 여러 가지 칭찬을 받고 있지만 사실은 아직 게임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방심이 가장 무서운 적이죠. 어떻게 보면 이 가을 대유행을, 어, 지금 대비할 때다. 그런 말씀드리고, 마지막 시나리오는 지금 우리가 대구 경북의 유행을 겪고 나서 소규모 유행만 이제 뭐, 어, 있는 거죠. 뭐 백 명 안팎으로, 어, 이삼백 명 안팎으로 이렇게, 어, 소규모 전파 사례가 있는 거고, 크게 뭐 환자가 폭발적으로 발생해서 의료 시스템 붕괴가 없는 상황. 그게 이제 가장 최선의 시나리오인데, 어, 이거는 사실 가능성이 좀 오히려 낮다고 지금 보고 있고, 지금 두 번째 시나리오, 우리가 항상, 어, 위기나 신종감염병 대유행에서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대비해서 모든 걸 준비할 때 최, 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prepare for the worst, 가장 최악을 대비하고 hope for the best라고 가장 최선의 결과를 기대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후원자님과 고대 가족 여러분, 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진행 중이지만, 아, 오늘, 아, 강의를 통해서 얻은, 아, 실천 방법을 통해서, 아, 안전하게 건강하게 가족 여러분, 아, 넘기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